세계 삼 번 타자 알포드. 오, 지금 베이스가 이렇게 들렸네요. 네. 정비를 마쳤습니다.
저게 흔들리게 되면 이 주루 플레이를 하거나 수비할 때 이 발목이 꺾일 수가 있거든요.
아, 예.
발목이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베이스를 밟을 때 선수도 조심을 해야 되고요.
예. 변화구 스트라이크입니다. 백삼십이 킬로미터. 자, 알포드 선수도 직전 타석 네 번째 타석에서 안타와 도루가 있습니다.
지금 알포드 선수도 일발 장타가 있기 때문에 고우석 선수는 이 포심을 던지다 보면은 몰리는 공에는 큰 거를 한 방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또 슬라이더로 타이밍을 뺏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.
예. 예. 때렸어요. 왼쪽 하늘 높이 좌익수 뒤로 담장을 넘어갑니다. 알포드 동점 스리런, 승부를 원점으로 스코어 칠 대 칠.
초구의 슬라이더로 타이밍을 뺏었고요. 그 알포드 선수가 이 구째 들어오는 슬라이더를 또 놓치지 않고 또 좋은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.
고우석의 블론 세이브. 아, 믿을 수 없습니다. 알포드 구 회 초에 터진 극적인 동점 스리런.
지금은 슬라이더가 아닌 커브볼이었거든요. 커브볼이 높았기 때문에 고우석 선수도 지금 던지고 나서 홈런을 직감을 했고요.
아, 알았어요.
이 투수는 마운드에서 던지고 나면 이 홈런인지 아닌지 이 판단이 서거든요.
아.